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로마서 이 장은 방금 읽은 것처럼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그리고 이어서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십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비롯한 그리고 이 장에서부터 이제 다루게 되는 유대인들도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의 원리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십칠 절로 이십구 절까지는 어, 특별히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의 죄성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일 절로 십육 절에 대한 전체적인 설명을 간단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하나님은 로마서 일 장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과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이것을 충분히 드러내셨습니다마는, 그러나 세상 이방인들은 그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외면을 했죠. 그럼으로써 어, 성경의 고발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의 모든 이방인들은 사악했고 또 방종했고 완고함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누가 죄를 짓든지 간에 나타나는 죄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사악하고 방종하고 완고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일 장은 이런 모든 세상 이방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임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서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대인들을 향해서도 심판하시겠다는 그러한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누굽니까? 세상의 다른 민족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입니다. 택함을 받은 민족이죠. 사실 이게 보통 복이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특권이죠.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말로 다 할 수 없는 민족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종교적으로 처음부터 우리가 선민이다, 선택받은 백성이다, 이런 종교적, 어, 우월주의, 어떤 종교적 이 상당한 자부심이 엄청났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적하는 것은 뭡니까? 이런 유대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을지라도 유대인들도 이방인들처럼 역시 죄를 지으며 살 뿐이다 이겁니다. 선택은 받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도 이방인들과 못지않게 죄를 지으면서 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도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는 것에 있어서 절대로 제외될 수가 없다. 너희들이 선민이라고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따로 보호하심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방인들의 죄를 심판하시듯 너희 유대인들도 너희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엄연히 심판하신다. 여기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이 장과 삼 장의 주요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로마서 일 절에서 십육 절은 이렇게 죄를 지은 죄인된 모든 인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셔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남자든 여자든 누구든지 간에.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데 그 원칙이 어떤가에 대해서 서술을 하고 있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을 만큼 공의로우시고 거룩하신데 그 심판의 주된 내용의 특징이 뭔가? 두 가지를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첫째는 누구든지 간에 행한 대로 심판한다는 거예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저 같은 목사든 여러분 한 분 한 분 누구든지 간에 예수를 갓 믿은 한 달밖에 안 된 초신자든 내가 예수 믿은 사 대, 오 대, 육 대 뭐 평생 예수 믿었든지 간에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떻게 심판하시냐? 우리가 행한 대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심판의 특징의 그 교훈은 동일하게 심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심판하지 않고 이방인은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심판하시고 이런 차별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은 동일하게 공의로움을 가지시고 심판을 하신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이 그 죄에 대해서 로마서 일 장에서 지적을 당했죠. 그래서 이 이방인들의 마음의 본성과 삶에서 나오는 다양한 이 죄의 목록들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저 봐라, 이방인들이 저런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께 심판을 받지. 우리는 선민이야. 우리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저런 심판을 받지 않아. 그렇지? 그래요. 당연하지. 이렇게 유대인들끼리 이방인들은 저런 죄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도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는 절대로 심판받지 않는다고 종교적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유대인이니까. 그런데 바울의 지적은 그렇지 않다. 그것은 너희들의 착각이다. 너희들의 교만이다. 너희들도 똑같이 나도 유대인이지만 우리 유대인들도 한 사람 한 사람 그 행위에 대해서 이방인들과 다를 바가 없이 하나님은 그날에 우리를 심판하실 거야. 정신 차려라, 나의 동족이여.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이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부분은 세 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은 첫 번째로 자신들의 죄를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의 그 약점과 허물과 그러한 죄에 대해서 판단하고 정죄할 뿐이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는 깨닫지도 못하면서 두 번째, 다른 사람들을 늘 가르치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을 율법의 이름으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늘 공격하는 일이 전부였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 늘 인내하시는 모습으로 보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누구보다도 선택받은 유대 백성들은 하나님을 이토록 멸시하는 죄를 지었다. 너희들의 죄가 더 크다, 이 사람들아, 이방인들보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로마서 특별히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이제 이방인을 지나 유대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서 일 장을 통해서 지금까지 이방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지적을 했지요. 그래서 스스로 경건된 민족으로 여기던 유대인들은 이런 이방인들의 죄를 향한 사도 바울의 지적이 상당히 마땅하고 상당히 흡족하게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로마서 이 장에 와서 유대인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종교적인 교만을 깨뜨리고 있다는 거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은 율법이 없이 범죄를 해서 심판에 이르겠지만 유대인들은 어떤 차이점이 있죠? 율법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의 분명한 계시를 알고 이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율법대로 살아야죠. 이게 유대인들의 특권이자 의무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았고 율법을 알면서도 뭐였어요? 마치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죄를 지었던 것처럼 유대인들은 율법을 알면서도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가 작아요? 더 커요? 더 크지, 이방인들보다. 그 죄악이 더 심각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율법을 몰라서 심판을 받는다면 유대인들은 율법을 알면서도 죄를 지으니 율법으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것이 지금 사도 바울이 드러내고 있는 진리의 사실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심판은 율법을 알므로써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자, 뭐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이 이 땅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자, 이 율법을 안다고 해서, 율법을 읽는다고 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가 제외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에서 우리가 제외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을 받은 우리가 또 누구든 율법을 알게 되었고 읽게 되었고 듣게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율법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죠. 말씀대로 순종해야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제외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지금 로마서의 강조점이에요. 네, 우리가 예배를 왜 드려요?
왜 성경 공부합니까? 왜 여러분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합니까? 다른 거 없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예배드리면서 주님과 교제하고, 그러려고 하나님의 뜻이 다 들어있는 성경 말씀을 배우면서 깨닫고, 근데 내 힘으로 안 되니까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율법만 알 뿐이지 누구에게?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은 율법을 받아서 율법은 알고 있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문제가 뭐예요? 유대인들은 율법의 본 정신은 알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문자적으로도 뭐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키는 것도 아니거든. 그러면서도 남들에게 막 지적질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방인들을 향해서 엄청난 종교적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 눈에는 이방인들보다 유대인들의 죄악이 더 큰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같은 유대인으로서 동족의 아픔을 갖고 유대인들아 정신 차려야 된다. 우리의 죄가 더 심각하다라고 지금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율법을 하나도 거스름이 없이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든 동족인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누구든지 간에 여러분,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완전한 성경 말씀을 일 점 일 획도 변함이 없이 다 지킬 인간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늘의 천사도 그렇게 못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라는 거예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목사든 여러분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성도님 누구든지 간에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다. 꽝, 꽝, 꽝. 이것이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방인들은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유 때문에 범죄하였다라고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미 이야기한다고 했죠. 왜? 이방인들은 율법은 분명히 안 받았어요. 그죠? 이방인들이니까. 그런데도 자신들이 지은 죄를 하나님 앞에서 변명할 수 없어요. 왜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무엇을 통해서? 일반 계시를 통해서. 일반 계시가 뭐라 그랬죠? 오늘 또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자연 만물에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능력이 깃들어 있어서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뭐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마음속에 종교의 씨앗인 양심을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본능적으로 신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신을 알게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우주 산란 망상 이 자연 만물에 누구든지 이 자연 만물을 보는 것만으로도 어느 순간순간마다 신적 존재를 느끼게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성경의 지금 강조점은 이방인들도 하나님께 주신 이 종교의 씨앗인 양심을 따라 모든 창조하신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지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몰라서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우리를 심판하시면 안 돼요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선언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바로 행했느냐 행하지 않았느냐 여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결국 말씀대로 살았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여기에 대해서 종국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두고 판단하고 심판하실 겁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최종 심판하시는 때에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에 따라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았느냐, 말씀대로 선을 행했느냐 그렇지 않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심판하시겠다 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선포했잖아요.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내가 어느 순간 예수를 믿는 순간 나는 이제 천국 가는 티켓을 땄으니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 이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과거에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죠. 그 구원받았다는 개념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그 구원이 날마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 살 수가 없어요. 말씀을 알아야 되고 말씀 앞에서 말씀을 이해하고 깨달아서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어 있는 것이 구원받은 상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성경의 강조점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실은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첫째는 인간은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죽을 죄인이라는 것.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를 쉽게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밖의 불신자들이나 교회 안의 성도들이나 누구를 향해서든 내가 심판받을 죄인이기 때문에 이런 내가 누구를 향하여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없다. 음, 너의 신분을 알아라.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인간이 회개하기를 원하셔서 지금도 오래 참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지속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해야 돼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우리의 삶을 돌이켜서 바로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내하심이 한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때를 정하셨어요.
그래서 은혜 받을 때가 있고 회개할 때가 있고 용서받을 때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를 기다려 주시고 참아 주시고 인내하시고 용납해 주실 때 우리는 더 늦지 않게 미루지 말고 회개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심판대 앞에 서면요, 회개할 수 없어요. 그때 여러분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전도도 끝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회개하고 은혜 받고 전도하고 헌신하고 땀 흘려가며 충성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충성하고 싶어도 충성 못합니다. 지금 여러분 충성하십시오. 지금 기도하십시오. 지금 여러분 힘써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때가 있는 거예요. 때가. 이 사실을 우리가 절대로 잊지 말아야 되죠. 세 번째, 율법을 소유한 유대인들이 그 율법으로 심판을 받듯이, 자, 우리처럼 다른 현재 불신자들보다 먼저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를 믿고 있는 우리들도 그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먼저 우리로 예수 믿게 해주셨으니 나중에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에 섰을 때 우리도 더 막중한 그 심판의 책임에 대해서 우리도 주님 앞에서 묻게 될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은 목사죠. 목사의 책임에 대한 심판이 더 커요. 여기 장로님 계시죠? 일반 성도들보다 장로님으로서 교회 지도자로서 세움받은 책임에 대한 심판이 더 클 거란 말입니다. 권사님들 마찬가지예요. 우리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교회 밖에 불신자들이 얼마나 많아요. 나중에 그들이 심판받겠죠. 끝내 예수 믿지 않으면. 그런데 그들을 향한 심판의 강도보다 더 센 심판의 그 뭐 책임을 당하는 그런 심판의 대상자들이 있는데 누구냐? 바로 저와 여러분이다, 이 말입니다. 왜? 먼저 예수 믿은 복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정신 차려서 늘 은혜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이해해서 날마다 여러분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그래서 우리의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특별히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미 구원받아서 의롭다 이렇게 칭함을 받은 우리들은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되고 아무쪼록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될 막중한 책임이 있다. 그 사명이 있다. 이것을 여러분 이해하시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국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든 인간들이 다 죄인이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성경의 선언이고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이방인은 이방인이기 때문에 심판받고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이기 때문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 엄연한 진리 앞에서 그러면 누가 주님 구원받겠나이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면, 그 믿음의 길이 아니면 누구도 우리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절절히 믿게 되시는 오늘 아침에서의 이 감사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 이 복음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오늘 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살 수 없다니까요. 이 아침에 나온 것도 여러분 육체적으로는 피곤하셨을 겁니다. 저도 피곤하더라고요. 날마다 그렇죠. 왜 안 그렇겠습니까? 예. 근데 나와서 기도해보면 또 다른 고백이 터지는 거예요. 주님, 그래도 오늘 나와서 말씀 꾸역꾸역 전하게 하시고 엎드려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내 마음 끄집어내게 하시고 또 위로 받게 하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 우리가 오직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바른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이 하루 우리 모두의 신앙과 삶이 온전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를 마음껏 쓰실 수 있는 참된 하나님 나라의 이 하루가 되시고, 그런 여러분 가정이 되시고 일터가 되시고 여러분의 영혼과 육체와 모든 신앙의 삶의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